편하지.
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형이 거기 있으니까 제가 만약에 가면 형이랑 겹치잖아. 내가 이제 골밑 들어갔다 공을 받았으니까.
어.
그럼 제가 만약에 움직이면 형이 패스해줘 반대로 가는 게 맞는 거예요. 반대쪽으로 가시는 게 맞는 거예요. 성욱이가 저희 안 돼도 되지 않을까요? 저희 너무 센 거 아니에요, 그러면? 예.
저기도 잘 거야.
아, 그러면 저희가 성욱이 맞죠? 아, 영웅이가 있구나. 아, 영웅이 친구도 오는 거예요?
아, 제농에 아, 걔 이름 뭐더라, 걔.
뭐, 씨. 걔 센터예요? 한솔.
아니, 센터 말고 3점 던지고 하는
포워드? 걔.
그 이름
아, 걔 잘하지. 제 흰색이요? 흰색이 지금 7명.
여덟.
8?
윤용이,
일곱, 일곱.
아,
윤,
윤용이까지 여덟.
윤용현까지 해서 8이래요. 아, 주현이 형이 빠졌잖아.
현,
주현이 형이 빠졌잖아.
진우, 운경이, 윤용이. 우리 다섯 명, 세 명, 여덟 명.
그러니까 우리 뛴 거에 윤용이, 운도형, 그게 일곱.
아, 그래? 7.
진우.
성, 그러니까
아, 진우.
진우, 우리랑 뛴 명에.
진우 우리 떴으니까 어. 그러니까 성욱이 형이 여덟이네. 어, 오늘 많아 사람이.
많아. 근데 많은 건 어쩔 수 없어. 나 한 게임 뛰고 쉬어도 돼, 나.
내가 나 이제 왼쪽 이게 다리 드는 게 힘들어.
저도 한 게임 뛰고, 아우, 골반이 아프다고.
여기가 골반이 아니라 이 들어주는 근육이 좀.
3. 아,
던져야 돼. 문경이 왜 감독 말을 안 들어요?
누구야 감독?
선수들이 왜 감독 말을 안 들어요?
누가?
왜 이렇게?
누가 안 들었어?
그 영상에서 뭐 내가 뭐라 그랬는데?
응. 태양이 멘탈 나갔던데?
왜? 왜, 태아 멘탈 나갔어?
야, 태야 열심히 했어.
아무것도 못 하던데.
아무것도 못했어?
아니야, 리바랑 수비 쪽에서는 열심히 했지. 아, 이게 태아가 수비하면서 몇 대 맞았어.
아, 멘탈 맞았어요?
어, 맞았어.
멘탈 나가고 점프 패스하고 막.
얘 또 이상한 거 했나?
아, 그러니까 이게 시합 나가면 이제 여유가 없으니까 시야가 엄청 좁아져. 그러니까 외곽 쪽에 이렇게 돌려도 되는데 외곽에 비었는데 동훈이도 잘 못 돌리고 막 이제 그런 돌리는 거 자체가 좀 잘 안 돼.
어?
성욱이 막 이래 보내.
어!
어?
<laughs>
<laughs> 어?
상훈이 널뛴다. <laughs> 어, 추워.
저는 슈터 군단이네.
어우, 경태가 오늘 좋아.
경태가 슛 그 연습 많이 했대.
그러니까 경태가 좋아.
그러니까 슛 던질 때 항상 이거 붙이는 거 연습해서 그러니까 이거의 생각을 이제 안 해도 될 정도.
어.
슛이 되게 좋아졌어.
좋아졌어, 좋아졌어.
괜찮아, 아까 뭉게임 잘 막았어요.
어?
게임 잘 막았어.
어. 아, 경태가 뭐 체력도 그렇구나. 어. 검은색의 영웅에 가는 거야?
어, 그런 거 같아.
어.
받아줘.
아.
형거님 수비 안 들어온다.
형이 형 벌써 3점 넣고 다 진 거야?
진아 이거 볼 좀 닦게 볼 좀. 누구 땀이야 이거? 아니 땀이 너무 묻어가지고. 갈게요.
저 새끼 안 뛰려고 아직 신발도 안 신었다 지금.
성욱이?
어.
아, 바로 뛰라는데요, 저는. 소리 심판. <laughs> 상훈아, 상훈아, 목적 달성했어? 지현이 한 대 쳤어? 너무 정확해. 아, 다음 게임 쳐야 돼.
뛰고 못 빨라요. 바로 수 있죠 형님.
어.
그러니까.
그리고 밑에 골 때 이러고 오잖아. 밑에서 이거 치려고. 근데 솔직히 파울 되게 많아. 공룡도 파울 많아.
어. 때려요.
어. 근데 아닌데 자꾸 나중에 뭐.
왜냐면 동현이 형이 이게 치는 거. 근데 그게 또 애매하대. 나도 나 모르니까. 근데 이게 공이랑 손이랑 같이 쳐도 상관없다는 사람 없다 그러더라고 또. 난 아니 그러니까 밑에서.
던지고 손에 맞는 거.
나는 잘 모르니까. 아, 오늘 두현이 오늘 성공률 안 좋은데? <laughs> 두현이 블락 성공률이 안 좋은데 오늘? 아, 졸려.
개 길다. 집을 던진다 진짜. 아유, 쟤는 3점 땡기고 망하자. 우리 형님.
왔어. 빨리 빨리 저 흰색 입고 바로 뛸 거니까. 너 흰색이랬어. 형! 얘, 형! 이건 넣었어?
<coughs> 2점.
넣었어? 어, 이렇게 들어가네.
천천히 좀 해. 저런 패스.
응?
점프 패스.
다 들어간다, 다 들어가.
사장님 휴가하고.
와.
걸었다.
어?
걸었다.
걸었어, 지금?
왜 이렇게 피곤하냐. 나 어제 무릎도 아프고 점점 아파오는 게 많아지네. 우와. 오, 정훈이도 빨라.
저기서.
트래블링, 트래블링.
아, 트래블링이요?
중단을 필요가 있어요?
예?
아, 야, 근데 웅석이 형이 이렇게 멤버.
아우, 야, 상훈아, 너 이상하다?
야, 힘이 잘 안 들어가는데요?
드리블을 한 마리 더 치려고 하는데?
계속 한 발 더 뛰고.
야, 너.
너 좀 경박해. 어? 태양한테 이른다.
태영은 더 못하니까.